이 채널은 이치의 일상 모습을 담게 될 채널이에요. 식탁 앞에서 항상 근엄한 표정으로만 있다 보니까 이치에 대한 작은 오해와 편견들이 있었어요. 웃는 걸 못 봤다, 뭐 애가 어딘가 어두워 보인다 막 이러면서 <laughs> 되게 비관적인 해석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더라고요. 근데 맨날 똑같은 사료를 먹는 이치에게 그 가끔씩 찾아오는 간식 타임은 최고로 행복한 시간이거든요.
아이고, 엄마한테 자랑한다고? 아이고, 자랑한다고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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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아이고, 아이고, 안 돼. <laughs> 안 돼, 여기.
우리 모두는 편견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요. 되게 반전 매력 넘치는 우리 시바견 이치에 대해서 깨달을 수 있게 될 채널이고, 사실 이런 의미 부여보다도 더 중요한 건 본격적으로 이제 이치의 귀여운 일상 모습들을 더 많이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애교도 많고 깨발랄하고 가끔씩 고집도 좀 피우고 그런 이치의 다양한 모습. 근데 잔잔하고 편안하고 담백한 감성으로 풀어나갈 계획이고요. 여러분들이 이제 잠자기 전에 한 편씩 보면 좋을 만한 그런 영상을 이치와 함께 만들고 싶어요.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이치 앞에서는 좀 목소리랑 말투가 좀 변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가끔 깝칠 수도 있어요. <laughs>
더러운 뒷골목을 헤매고 다녀도. 아, 껌 좀 씹은 것 같은데?
그래서 좀 가끔 담백하게 이게 영상에 못 나올 수도 있는데, 근데 뭐 어쩌겠어요. 이게 제 모습인 걸. 그 또한 소소한 재미로 받아들여 주시면. 근데 어차피 이치가 주인공인 채널이라서 저는 뭐 별로 안 나올 거고요. 지금도 이치가 등장하지 않는 이유, 이치가 진정한 주인공이기 때문입니다. 원래 주인공은 함부로 자신을 노출시키지 않거든요. Coming soon.